최기찬 의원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주민 여러분, 오늘도 하루 힘찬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난 금요일, 토요일에는 사전투표가 있었습니다. 사전투표율은 역대 재보선 최고치인 이십일 점 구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코로나십구와 비가 오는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높은 투표 열기를 보여주신 우리 금천구 주민과 서울시민 여러분께 먼저 고개 숙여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마는 우리 금천구는 아쉽게도 사전투표율이 십팔 점 팔구 퍼센트로 서울 전 지역에 비해 최하위의 투표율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의 응축된 투표 의식과 유권자의 권리를 사월 칠일 꼭 투표를 통해서 여러분의 의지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금천 발전은 금천인의 손으로 이루어집니다. 기호 일 번 박영선 후보를 여러분께서 선택해 주신다면 바로 금천구의 대전환, 서울시의 대전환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위대한 서울시민의 대전환, 미래의 한 걸음으로 갈 수 있는 여러분의 후보, 여러분의 선택지 기호 일 번 박영선 후보, 여러분의 꿈과 여러분의 의지를 박영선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저희는 박영선 후보가 그동안 두루 역량을 갖춘 그런 후보임을 분명히 말씀을 여쭐 수 있습니다. 박영선 후보는 우리 금천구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금천구 옆지구인 구로구에서 사선의 국회의원을 역임하고 여성 최초 법사위원장과 여성 최초 원내대표를 지냈으며 성공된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으로서 리더십과 경험과 경륜, 역량을 두루 검증을 통해서 여러분 확인하셨을 것입니다. 이제 위대한 서울 시민의 대선택 사월 칠일 기호 일 번 박영선 후보 함께 하지 않으시렵니까? 저 미래로 세계로 사람의 중심이 되는 서울, 녹색이 가득한 서울, 꿈과 희망 가득한 서울, 소외되고 고통받는 자가 없으며 시민 한 분 한 분이 소중한 분이라는 것을 잘 아는 후보 기호 일 번 박영선.